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돈과 건강을 지켜드리는 시니어 웰빙 백과입니다. 오늘 아침 식사는 어떤 채소로 준비하셨나요? 혹시 건강에 좋다는 생각으로 매일같이 채소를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채소를 많이 먹어라. 어릴 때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던 말이죠. 맞습니다. 채소는 우리 몸의 필수적인 영양소의 보고입니다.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관리, 혈압 조절, 변비 예방에도 탁월하죠. 하지만 채소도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먹었던 채소 조합이 소리 없이 우리 몸의 필터를 망가뜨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신장을 말이죠. 오늘 웰빙 백과에서는 당신의 식탁을 덮친 신장 파괴 채소 폭탄의 정체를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절대로 놓치지 마십시오. 자, 먼저 신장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부터 알아볼까요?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과 독소를 걸러내는 아주 중요한 정수기 역할을 합니다. 혈압을 조절하고 적혈구를 만들고 뼈를 튼튼하게 하는 호르몬을 생성하죠. 그런데 이 신장 기능이 한번 나빠지기 시작하면 되돌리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특히 고령층의 경우 나이가 들수록 신장 기능이 자연스럽게 감소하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채소들이 신장에 부담을 줄까요? 바로 칼륨과 수산 성분입니다. 칼륨은 우리 몸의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꼭 필요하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과도한 칼륨이 오히려 독이 됩니다. 신장이 제대로 걸러내지 못해 혈액에 칼륨이 쌓이면 심장 박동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수산은 채소에 들어있는 유기산의 일종인데 칼슘과 만나 수산칼슘이라는 결정체를 만듭니다. 이 결정체가 신장에 쌓이면 신장 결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이 두 가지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최악의 채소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금치와 두부 조합입니다. 시금치와 두부? 아니, 최고의 건강식 아닌가요? 하지만 이 둘의 만남은 신장에는 최악입니다. 시금치에는 수산 성분이 매우 풍부하고 두부에는 칼슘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두 성분이 우리 몸속에서 만나면 바로 수산칼슘이라는 불용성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이 물질이 체내에 쌓여 신장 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금치를 드실 때는 반드시 데쳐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데치면 수산 성분이 물에 녹아 나오기 때문이죠. 두 번째, 깻잎과 고구마 조합입니다. 고기와 함께 먹으면 환상의 궁합인 깻잎. 고구마도 건강 간식으로 사랑받고 있죠. 하지만 이 둘은 신장에는 칼륨 폭탄이나 다름없습니다. 깻잎은 백지당 300mg 넘는 칼륨을 함유하고 고구마는 백지당 400mg 넘는 칼륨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강한 신장을 가진 분들에게는 문제가 없지만 신장 기능이 약해진 분들이 이 둘을 함께 다량 섭취할 경우 혈중 칼륨 농도가 급격히 높아져 고칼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심할 경우 심장마비까지 초래할 수 있는 무서운 증상입니다. 세 번째, 토마토와 오이 조합입니다. 여름철 시원한 샐러드의 단골 손님이죠. 하지만 영양학적으로는 최악의 조합입니다. 토마토에는 비타민C와 라이코펜이 풍부하지만 오이에는 이 비타민C를 파괴하는 효소인 아스코르비나아제가 들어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비타민C를 통해 흡수되는 철분, 칼슘 등의 미네랄 흡수율도 낮아지는데 오이가 토마토의 비타민C를 파괴해버려 신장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채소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없을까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웰빙 백과가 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채소는 데쳐서 드십시오. 특히 칼륨과 수산이 많은 시금치, 고구마 등의 채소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성분을 제거한 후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2. 다양한 채소를 골고루 섭취하십시오. 한 가지 채소만 집중적으로 먹기보다는 여러 종류의 채소를 번갈아가며 드시는 것이 영양 균형에 도움이 됩니다. 3. 물을 충분히 마시십시오. 신장 건강의 기본은 수분 섭취입니다. 하루 1.5에서 2리터 정도의 물을 꾸준히 마시면 신장 기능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다고 믿었던 채소들이 오히려 우리 몸을 병들게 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이제부터는 무심코 먹지 마시고 시니어 웰빙 백과가 알려드린 내용을 꼭 기억하십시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신장을 지키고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선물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하고 놀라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도 꼭 함께 해주세요. 언제나 건강하세요.